내가 봤을 때 쿠팽님 또 튕길 것 같아.
이제
<laughs> 또 튕길 것 같아, 왠지. 왠지 그럴 것 같고.
몇 라운드까지 갈까?
하다가 갑자기 연결 끊김 딱 뜨고 이제.
2라운드 중간에 튕길지 않을까.
<clears throat> 시작을 해버렸어.
예, 시작, 왜요, 뭐요?
이제 하고 이제.
왔길래 그냥 시작했는데요?
또 온다 얘기했는데 어쨌든 길드 테스트 신청자 공파선님이고요. 그 상대로는 꾸팡스, 오늘부터 일찜의 유저인 꾸팡스 어림도 없고요. 저거 저러다가 처발리면은 마검사 들 꾸팡스
<laughs>
이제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길드 테스터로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파성님 같은 경우에는 미르 100레벨짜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흔치 않은 유저입니다.
미르 저거 공격하면 되게 아프던데.
세팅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미르는 보통 공톡해가지고 <coughs> 역가드로 <coughs> 한 템포 빼주고 다른 걸로 바꾸는 걸 하는데 지금 올스테 세팅을 좀 잘 해놨죠? 예. 아, 쿠팡이 역가드를 전혀 못 막아요.
아이 좆같이 하네.
아.
예. 아, 낙댐 안 맞았고요.
저거는 나도 안 당해주는 건데.
야, 쿠팽님 뭐
어?
어?
하다가 일찜에 고친 거예요, 또?
아니 저거는 약화하는 거야 저것도.
<laughs>
응?
마검사 하향당하면 뭐 고르지 이러면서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는 거야. 이 떠도는 하이에나처럼 이것저것 다 만지고 있거든.
애가 좀 이상하다. 애가 좀 이상하잖아.
아 저 새끼.
자, 어쨌든 깔끔하게 궤도 무수까지 들어가면서 궤도 무수 콤보 들어갔는데 일단 드랍 콤보로 마무리를 했고요. 체력이 딸피인 상황.
아씨 새끼 재밌게 하네.
<laughs> 아니 너는 조용히 해야지 이 새끼야. <laughs> 새끼라니. 저 사람이 몇 살일 줄 알고 새끼라니. 이 새끼 돌았나 저거. 형이면 넌 뒤졌다.
<laughs> 형이면 재밌겠다.
<laughs> 넌 뒤졌다.
볼만하겠다.
이거 다시 보기 있다잉.
바로 꼰질러야지 가입되면은.
될까?
<clears throat> 아, 이 고기동을 맞아줘서 묶을 상태 스위칭 일단 했고요. 스킬 쓰나요 쿠팡스? 어림도 없지요?
<laughs>
바로 그냥.
<laughs> 갑옷 맞으면서 공중에서 격추당했어요.
이제 마검사 나오나?
이게 근데 마검사 나올 수밖에 없게 좀 마려운 게 역가드를 마검사가 들면은 파괴가 되거든? 전방위 가드라서.
그죠? 저거 네, 전방이라서 그냥 가드만 하고 있으면 되잖아. 야, 저 마검사 꺼낸다. <laughs>
<laughs>
아, 마검사 나오나요? 예.
아, 매검사. <laughs>
이랬는데 마검사를 들었는데 진다? 자존심이 와장창띠.
맵피가 나와요?
매피가 나오네?
<clears throat>
맵이 못하거든요?
맵이면 충분하지.
매피를 한다고요?
매피를 꺼낸다라.
일찜애가 진화했네.
쿠팡이 맵피 못하거든요?
자, 스프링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튀어 올랐는데 역공각 못 받고요.
어, 뭐야?
뒷공 맞으면서 콤보가 이거 좀 아픔이
<laughs> 튕겼어. 저럴 것 같더라 내가.
예
내가 말했잖아 튕긴다고 저거.
쿠.
튕긴다니까.
쿠.
나 진짜.
아, 쿠팡이.
0으로 졌네.
아.
개 못하죠.
아.
거의 삼떡이죠?
처음부터 마검사를 들었어야 됐는데 약호한다가 조졌죠.
그거
아.
<clears throat> 자, 검고 두 번째 테스터, 원래는 두 번째 테스터지만은 첫 번째 테스터가 돼버린 검은 고양이 대 공파섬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러운 코의 command 콤보, 방파를 이후에
이겨라.
뭐라고요?
연결되는
어딜 봐서 큐가 더러워.
더러운 켜운 <laughs> command 콤보, 아, 더러운 이오리 command 콤보 삑사리 나면서 큰일 날 뻔했지만 더러운 건항의 점대시 이후에 콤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아니면 그냥 공고님이 써서 더러운 걸 수도 있어. <laughs>
야, 그거는 더 나쁜 말 아니냐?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검고가 더럽다는 거잖아.
<laughs> 와.
나는 캐릭터가 더럽다고 조금 우회해서 이렇게 포장스를 해줬는데 여기다 대고 이제 직접적으로 박아버린다라.
아니 근데 무슨 길드장이 정치를 해요.
내가 언제?
맞아.
<laughs>
그럴 수 있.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어, 넓다.
<clears throat>
비읍 이응 치읓 이응. 뭔 소린지 아냐?
기역, 이응, 치읓, 이응?
불알.
뭐라는 거야? <laughs> 누구야?
어. 야 이거 전체
아니 대가리에 불알은 씨발 비읍 리을이지 이응이 아니잖아.
뭐라고? 뭐요? <laughs> 뭐라고?
<laughs> 불알이 왜
<laughs> 내가 잘못
아, 맞아.
나와? 실화인가? 일단
은평 방송
어허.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15세, 15세라고.
쌉소리 안 하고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네요. 예, 자, 공파섬 체력이 많이 빠졌고요. 더러운 command 콤보에 좀 녹았습니다. 자, 이 콤보 깔끔하게 이어주는 검은 고양이 점대시 반대로 해주면서 팅국이 각을 보고 있고요.
드론 코멘트.
이 평타 같은 경우에 다단히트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막아줘야 됩니다.
음.
모르는 사람들은 평타에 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검고 같은 경우에, 아, 이거를 내가 말해줘도 되나? 검고 같은 경우에는 command 콤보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기상이나 아니면 공중에서 회피할 수 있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해두고 플레이를 하면 좋아요. <clears throat> 아, 역가드 낙법으로 버텨내는 모습. 자, 더러운 방파 콤보 찍어놓고 있습니다.
<laughs> 또
<laughs>
바닥을 찍어주죠. 한 번 더 이어주는 켜의 콤보 드랍까지.
어, 뭐야? 완전 다 꽉 찼네?
어허.
더러운 방파 콤보 맞은 공파섬 체력이 많이 빠졌어요. 저기 아싸리 남자답게
쉣.
저기 뭐냐 공떡을 오링을 했으면은 딜을 조금씩 박아도 딜교환이 되는데 지금 all stat 세팅을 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오, 실수.
Oh shit.
일방적으로 맞으면은 불리해집니다. <clears throat> 좋지 않죠? 자, 살라딘으로 선타 따주면서 코소리 누구야?
응?
<laughs> 코소리 누구야? 흥 소리 누구야?
왜요?
죄송합니다. 제가 기침한 겁니다.
오케이, 기침 이상하게 하네.
응? 뭐야?
<laughs>
역가드 들어가면서 이걸 또 버텨내면서 무기 스킬 조금 뭐 들어가죠. 이때 방떡 캐릭터로 좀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그냥 원캐 플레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셋업 되어 있는 캐릭터가 많거든요. 일부러 안 꺼내는 건가?
뭐야, 죽네?
<clears throat> 아, 죽여놓고 죽네 이지랄. 아, 역시 잘 비었어. 역시 너는 북일마장이야. 잘 비었어.
으이야, 북일분들만
아니 근데 저거 뭐지? DP가 104인데 저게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네.
피가 딸피인데 그 총통 죽지. <clears throat>
북일장 되기 힘드네.
저 정도 안 죽지 않나? 안 죽던데.
죽어. 딸피야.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내 화면에선 그렇게 딸피가 아니어가지고.
아니 이기면 되지 이렇게 아쉬워했지.
<laughs> 이성질하고 했었나?
더 패겠다는 마인드지. 더 패고 싶은데 이미 죽어버렸다.
음.
아쉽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런 인생 쓰레기 같은 역시 북일마다.
아, 다만
인성 쓰레기로 만들고요, 북일마.
좋고요.
북일마 되기 힘들어.
<laughs> 아, 여기서 쿨링까지 나오면서 패턴을 자꾸 바꾸고 있는 검은 고양이. 내가 가지고 있는 레파토리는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보여주면서 혼란스럽게 하겠다.
형 저.
적응할 시간을 주지 않겠다는 저런 마인드고요. 저래서 주캐를 여러 개 세팅해 놓으면은 게임하기가 편해진다는 게 저겁니다. 거기다가 검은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세팅해 놓은 거 절대 안 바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게
아니야, 몇 번 바꿨어요.
몇 번 바꾼 거 몇 번 바꿨어?
최근에 바꿨어. 최근에 바꿨어 하나.
하나 바꿨잖아. 최근에 몇 년 만에. 네가 게임을 몇 년 했는데 몇 년 만에 최근에 딱 하나를 바꿔서 그게 자주 바꾸는 거야 그게?
<laughs> 그럴 수 있죠. 바꾸기 귀찮은 걸.
그럴 수 있죠.
저 표 저 세팅 나도 몇 년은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세팅 이거는 거의
안 바꿔 세팅. 저거 세팅 바꿀 때 통째로 바꿔야 돼.
아니야, 이거 다
정말 저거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문제.
<clears throat>
아니 이걸 봤네.
자, 일단 스쿠의 버티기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스쿠를 잠깐 꺼내주는 모습은 1라운드 주고 다음 라운드에 더 패겠다 그런 더러운 마인드 아주 잘 <laughs>
뭐라는 거야?
오.
보이고 있고요. 그 틈을 찾아서 공파섬 콤보 깔끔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잘못 꺼낸 건데.
저런 식으로 기립 콤보 들어가게 되면은 호코가 무용지물이 되죠. 아, 여기서 돌사망토 이쁘게 들어가면서 일어나면 예?
그건 안 때리죠.
예.
허공을 가르는 스케이트보드. 무기 스킬 잘 빠져나왔고요.
오.
이건 잘했어요.
이거 이제 스킬이 별로 없을 텐데, 빙신 무술을 썼는데 이거를 날려버리는 검은 고양이.
이? 오.
짤없이 날려버리는 검은 고양이.
음.
깜짝 놀랐네요.
한 번쯤은 라운드 접어줄 법도 한데 그냥 날려버리는 검은 고양이.
형, 나
예?
그럴 수
다시 할래, 다시.
예.
또 튕길 것 같은데. <laughs>
무조건 튕기지.
아니 그러니까 저게 서버 안 좋은 사람만 계속 안 좋나 봐. <laughs> 계속 똑같은 사람 계속 튕겨.
아, 튕기더라도 1라운드는 따고 가야 돼.
<laughs> 아니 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물어보니까 몇몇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자주 튕긴 사람 계속 튕기는데 안 튕긴 사람 또 안 튕기더라고요. 한두 번 튕기고 말다 이러는데
근데 약간
나는 지금 한 번도 튕긴 적 없어.
아하.
내 생각엔 인터넷 문제인 것 같아. 서버 지금 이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그것도 좀 애매한 게 예.
나는 한 번도 튕긴 적이 없어. 심지어 마법 시간이 없어졌어 지금.
아 그래요? 그건 사기인데.
나는 훨씬 안정적으로 바뀌었어.
<laughs>
애들이 주변에 다 튕기길래 그게 좀 불안한 거지 나는.
어.
게임하고 있는데 나 혼자 남아.
그거 그냥
다 사라져 있어.
형이 다 조작한 거 아니? <laughs> 좀 그 정도면?
예?
<laughs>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인터넷선 문제가 좀 아닌 것 같은 게
어쩐지. 아,
왜 아닌데?
노트북을 할 때도 안 튕겼단 말이에요. 제가 노트북 할 때
노트북은 와이파이 잡고 하는 거야?
그죠? 와이파이 잡고 하죠. 랜선 안 썼어요 저.
나는 한 번도 튕긴 적 없는데.
그러니까 튕긴다니까 저게 이상하게. 그러니까 튕긴 사람만 계속 튕겨.
하루에 한 10번 튕기는데.
모르겠다 나는. 자, 일단 중계합시다.
아 근데 내가
예. 조용히 하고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시끄럽고요. 예. 내보고 이상한 소리 많이 한다고 지들이 더 많이 하죠.
오케이.
역시 마이크 틀어놓는 순간 TMI 다 나오는 거죠. 인간의 본능이죠. 오케이.
예. 그건 형이 맨날 TMI를 하잖아.
<clears throat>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벗기기 들어가는 공파섬 이후에 목불 콤보 들어가고 있고요. <laughs> 아, 콤보 흘리면서 격장 이후에 역공격 잡아내는 탄탁스. 자, 탕탕. 아, 이거를 티를 갑으로 카운터 치는 모습이고요. 방파 들어가고. 자, 요거 기립에서 들어가면 많이 아프죠. 저 갑발을 쓰려고 스위칭 했던 것 같은데 어림도 없이 맞아버렸어요.
이걸 왜 줘?
어.
아, 투구를 쓰려고 했던 거야?
이번에는 캐릭터 좀 다른 거 쓰시나 보네.
<clears throat> 원래 이제 조금 초반에는 노스킬전이나 좀 돌려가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더러운 쿄 무콤에다가 당했죠?
무콤이 어딨어요?
<laughs> 발끈하는 거 봐. 귀여워.
무콤 아니라니까?
<laughs>
제가 귀엽다고요?
야, 왜, 아니, 근데 왜 저래, 저거.
아.
<laughs>
무콤이었으면은 사람들 다 썼지. <laughs>
다 못 쓰지. 캐릭터 이제 못 사는데.
네, 못 쓰지. 그러니까 미리 사뒀어야지.
<laughs> 나는 왜 검거가 발끈할 때마다 귀엽냐? 왜 그런지 모르겠네.
사이코예요?
근데 나는 니를 어릴 때부터 봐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승질 내도 그냥 어릴 때 그 모습 그대로야.
아니,
뭐 똑같죠 뭐. <laughs> 뭐가 바뀌면은 그게 사람인가.
자, 방파 들어가면서 탐탁이 콤보 한번 보고 있는데 체력이 많이 빠졌거든요. 각이 보였을 때 딜 세게 넣어야 됩니다. 하지만 서든을 주로 주면서 갉아먹겠다는 마인드.
낙댐 두 번 맞아.
자, 파괴승 나왔고요. 파괴승 같은 경우에 체력이 상대보다 낮을 때 꺼내게 되면은 불리할 수가 있어요. 저 맞으면서 들어가는 캐릭터라 가지고.
예, 이게 막판이죠?
스카이워커 재밌어 보이네.
이거 막판 하고 이제 회의하고.
반, 나는?
형이 니는 뭐 저 사람 가입하게 되면은 그때 같이 한판 붙어보든가.
아, 진짜.
어디서 2라운드 딸이고 말이야.
어?
튕기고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나는 있는데도 회의를 할 수가 없네. 인게임에 내가
아,
너는 방송으로
들어가지
근데
봤잖아.
못하잖아.
그러니까 쿠팡님 2라운드까지 갔었던가?
아.
아, 1라운드 하고.
단톡에 올려.
1라운드 하고 튕겼잖아.
2라운드에서 끝나질 않았는데 2라운드 거의 발렸지.
1라운드 하고 2라운드 중에 튕겼지.
그러니까.
발린 게 아니라 튕긴 거야, 이씨.
발렸지.
튕긴 거면은 발린 거 아니야?
발린 거지.
아니, 튕긴 거랑,
발렸지.
그치, 이제 컴퓨터로
아니
컴퓨터 차이로 발렸지.
발렸지 이제.
예.
튕긴 거랑 발린 건 다르지.
컴퓨터가 발렸지.
아 근데 ladder전에서 튕겨서 나가면 그 패잖아.
다르지.
인정.
아니, 그, 에이.
아, 티를 가보 스위칭하면서 갑자기 공파선 버텨주는 모습이고요.
캐릭터만 말하잖아.
아, 쿠팡이 다오리 만든 모습 불쌍해서 더 이상 못 보겠어요. 이제 말 끊어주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팡이요? 어?
자, 탐탁이 떨어지면서 라운드가 뺏기는 모습이 보이고요.
아, 나 진짜.
아, 이거 삭덩 넣나요, 설마?
아니야, 난 안 졌어. 난 안 졌어.
스킬 부분에서 밀려요.
아.
지금 딜 교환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스위칭 잘못했죠?
<clears throat> 누가 중계한 거야? 중계 한번 해봐. 누구야?
광고님인데?
누구예요?
나 아닌데?
관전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아니야?
누구였어?
팡님 고!
누구야?
저 마이크 껐는데요, 잠깐. <laughs>
어?
아, 방금 광고 목소리는 아니었어.
누구야?
그러니까 나 아닌데. 아, 애들 옆에 애들한테 뭐 좀 얘기한다고.
형, 빨리 중계해요.
자, 콤보 들어가면서 묶을 이후에 게이지 한 번 더 쓰면서 이거 아프게 들어가죠. 방터 캐릭터 꺼낸 탐탁이. 네, 이거 더 맞을 텐데 괜찮나요? 기계를 써야 됩니다. 얘 게이지 아직 안 찼나요?
아직 안 찰걸요, 저거 가지고는.
타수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근데 저거 미리 저거 돌려서 치는 거 타수가 2탄가 3타 아닌가?
예.
<clears throat> 꽤 되지 않나?
3탈걸?
역가드로 들어가면 그냥 1타 들어가요.
그래?
예.
어.
그냥 맞으면 1타 들어가요, 저거.
술 마시는 탐탁이 저거를 차라리 빨리 했었어요.
그냥.
빨리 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저게 안 됐죠. 역가드 깔끔하게 막아내는 공파섬이고 저럴 거면 그냥 돌렸어야 됐는데 안 돌리고 역가드 노리다가 탐탁이 손해봤어요.
진짜 잘 먹어요.
저렇게 되면은.
음.
예, 개인적인 생각. 아, 이거를 질러버리기.
아아.
아, 이거 남자의 패기. 오, 쩔어버렸죠?
도박 한번 해봤죠?
이렇게 되면은 턴을 잠깐 뺏어올 수 있는 탐탁이고요. 서든으로 묶을 잘 걸게 되면은 콤보가 잘 나오게 될 텐데 긁히면 안 됩니다.
방금 렉 걸리셔서 멈췄나 본데.
긁히면 안됩니다. 이거 잘못 긁히면 존내 세게 맞아요. 방파 들어가고 긁어주고 장전.
나 자꾸 저거 뭐지? 묶으라고 사신으로 직구 띄우는 거 다음에 왜 자꾸 계속
아, 이거 반응했는데 가드를 못 올렸어요. 아, 이거 반응 속도 굉장한데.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서든으로 긁어주면서 사신 방파 잘 넣어주고, 아, 묶을 당했습니다. 이 콤보.
탐탕님 지금 개빡겜하고 있죠?
목소리 되게 비열했다.
아니 길드
누구냐 이거? <laughs> 탐탕이 지금 빡빡이 하고 있죠?
길드원 맞아?
목소리 누구였냐?
쿠팡님 같은데?
존내 비열했다. 자, 승천
쿠팡님이네 이거.
아, 이러는데요.
깔끔하게 타이밍 잡아내면서 기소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이야,
저건 되게 깔끔하게 들어갔죠.
길드원 맞아?
진짜 좆더럽게 한다 진짜.
그럴 수 있지. <laughs>
아, 삼떡이네요.
깜짝더업에서 마무리되는 담탁이. 예.